좋다. 실력 버틸 수 있다면 버텨봐라. 준비는 끝났다. 핫! 서두르 막아내겠다. 준비는 끝났다. 이건 좀 아플 거다. 서두르도록. 버틸 수 있다면 버텨봐라. 준비는 끝났다. 버틸 수 있다면 버텨봐라. 서두르도록. 비켜! 준비는 끝났다. 한 번에 쓰러지지. 서두르 내어주마! 준비는 끝났다. 이건 좀 아플 거다.
부르셨나요? 기운이 솟아나요.
서두르도록. 이건 좀 아플 거다.
네! 모든 걸 삼키는 어둠!
준비는 끝났다. 이건 좀 아플 거다.
부르셨나요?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거점을 노리겠습니다.
서두르도록. 이건 좀 아플 거다. 준비는 끝났다. 한 번에 쓰러지지. 서두르도록. 마음껏 발악해봐라.
지시하실 사항이 있음 거점을 노리겠습니다.
네! 아, 이젠 다를걸요?
준비는 끝났다. 이건 좀 아플 거다. 서두르도록. 한 번에 쓰러지지. 놀이는 끝이다. 시시.
준비는 끝났다. 이건 좀 아플 거다. 임무 완료. 결과는 마음에 드나?
부르셨나요? 갑니다. 네. 핫! 부르셨나요? 네. 흐름이 느껴져요. 부르셨나요? 모든 걸 삼키는 어둠! 갑니다. 헤이!
조금 아플 겁니다.
네. 야!
준비됐습니다. 받아라!
부르셨나요? 갑니다.
안면 예!
네. 모든 걸 삼키는 어둠! 흐흐, 그럼요. 당연한 결과죠.
으야! 명령에 따 강철의 장벽! 지시하실 허점을 노리겠습니다. 명령에 따 강철의 폭풍!
신중하게.
지시하실 강철의 폭풍!
제가 나설게 비켜주세요. 준비됐. 기운이 나셨나요? 신중하게. 어거라. 준비됐어. 타올라라.
방패가 되겠습니다. 방패가 되겠습니다.
신중하게. 기운이 나셨나요? 제가 막을게요.
이야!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준비됐어요.
방패가 되겠습니다.
확인해보자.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제가 나설게요. 비켜주세요.
지시하실 방패가 되겠습니다.
흐르는 물을 막을 수 없어요! 신중 기운이 나셨나요? 기운이 나셨나요?
강철의 폭풍! 아미르, 임무 완수하고 무사 귀환했습니다.